그런 줄도 모르고.
야, 빨리 스킵해. 이런 씨.
신호 주고 시작해. 잠깐만요.
아, delay가 조금.
거기에 어, 가사
가사 가사 찾 가사 찾으시고. 네.
이거 뭐해?
자, 여러분 지금 케인님이 무인패가 없어서 그 유에스비 마이크라
네.
뭐가 오백, 이백팔십삼 개 뭐해 얘?
가지고 그 delay가 조금 있을 겁니다.
뭐가 정말 높아? 뭐하고 자빠지고 있어?
아, 박자를 못 맞추는 게 아니고 원래 delay니까 이해해
네.
스킵이야.
주세요.
가뜩이나 시간도 지금
네.
소리를 좀 낮춰놔야 돼.
그게 그게 더 웃기긴 더.
이렇게 됐나?
고고싱.
그것이.
아니, 나 저기 채팅창도 너무 웃겨. 원래 막 원래 박자 못 맞춰요래.
아니, 너무 깜찍하신데? 귀여워.
네, 응원해줘야지.
어, 잠깐만.
아무 때고 내게 전화래
여러분.
와, 이 연극을.
나야 하며 말을 꺼내도 누군지 한 번에 알아내 너의 단 한 사람.
저기도 샌드백이신 것 같긴 해.
쇼윈도에 걸린 셔츠를 보면 제일 먼저 네가 떠올릴 사람.
설마설마 왕도네 스킵해서 새해 삼십 분 전에 논란 일으키는 바보짓은 하지 않으실 거죠, 케인님?
너의 지갑 속에 항상 간직돼
어?
사랑. 이, 이게 그, 아, 그런 사랑이 나
꺼져!
짝퉁 사주세요.
보자 보자 하니까 뭐 해도 되는 줄 알아. 이백팔십삼.